찍는 거야 지금?
네.
어, 찍어봐. 자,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 스탠드형 세면대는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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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스탠드형 세면대는 여기 좀 이렇게 아무져 있지? 보이나? 이렇게 살짝 찍어봐. 이렇게 곡선이 져 있어. 이렇게 곡선이.
음, 네.
오케이? 근데 이 밑에는 딱 봐도 튀어나와 있고 평자야. 응.
음,
이게 왜냐하면 얘는 세면대 이 하부랑 결합이 돼야 되니까 이 라운드가 져 있는 거야.
음, 네.
그러니까 얘가 위니까 얘를 이렇게 편안하게 놔. 응? 이렇게 놓는다고 해서 얘가 그렇게 쉽게 쓰러지는 스타일이 아니야.
네.
그렇게 놓고, 근데 이게 정 불안하면 여기다가 종이 테이프 같은 걸 해가지고 여기다 붙여놔.
음, 네.
응? 여기다가. 그런 다음에 이 구멍 있지? 이 구멍 주변으로 이렇게 실리콘을 싸줘. 이렇게.
네.
여기도 이렇게 실리콘을 조금 잘 보이게 도톰하게 싸줘. 그런 다음에 이 세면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가볍게 올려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여기서 딱 봐. 봐서 대충 맞아. 음. 오케이. 이렇게 안에가 쏙 들어가야 이게 맞는 거야. 이 홈 안에.
음, 네.
응. 그러면 얘를 그대로 들어가지고 뒤로, 그렇게 무겁지 않아. 뒤로 가서 얘를 딱 내가 원하는 저기에다가 딱 찍어. 응? 딱 찍으면, 자, 얘는 됐고,
오,
다리는 이렇게 해줄게. 그럼 이 구멍들의 센터, 응? 구멍들의 센터, 이게 맞는 거야. 근데 이 구멍 센터보다는 약간은 올려서, 중심이 여기라면 중심에서 오 밀리미터만 올려.
음, 음, 네.
왜냐하면 너무 빡빡하면 안 들어가잖아, 그지?
음, 네.
원래 이 스탠드형 세면대는 다리를 분리하면은 다리만 뺄 수 있어야 돼.
음, 예.
몸체는 그대로 걸려있고. 왜냐하면 그 다리를 떼어야 뒤에 팝업이나 뭐나 이런 거 교체가 가능하잖아.
아, 예.
요즘엔 간단하게 나오지만 옛날엔 다 이거였거든. 이 팝업은 다리가 있으면 교체가 조금 불편해.
음, 음,
연장 쓰고 이러는 게. 그러니까 다리를 빼고도 교체할 수 있게끔 약간은 원래 높아야 돼. 근데 어쨌든 이거저거 다 필요 없이 요렇게 해서 센터를 찾은 상태에서 그 센터 가운데서 위로 오 밀리미터만 더 줘라. 왜? 밑에는 어차피 코사미 껴서 올리면 되잖아.
음, 네.
그리고 올리지 않더라도 어차피 실리콘 싸서 마감하면 되거든.
아,
그러면 실리콘 약간만 두껍게 쓰면 되니까.
네.
오케이.
근데 이제 토마토 줄기가.